Sponsored 밤도깨비 차오루 가세, 군산빵집 1등 먹방 성공 추억의 맛. 밤도깨비 멤버들이 군산빵집 1등 먹방에 성공했다. 27일 JTBC 밤도깨비에선 군산에서 유명한 빵집을 찾아온 밤도깨비들의 밤샘 버라이어티가 펼쳐졌다. 유명한 빵집의 빵을 1등으로 먹기 위해 멤버들은 주위에 진을 치고 밤샘을 했다. 빨래줄에 걸린 일바지를 욕심내는 김종현의 모습에 멤버들은 처음에는 끝까지 자기 옷 입고 있더니 종현이도 내려놓기 시작했구나라고 말하며 웃음을 자아냈다. 또한 이날 정형돈은 밤도깨비 멤버들의 단톡방 문자도 공개했다. 밤낮이 바뀌는 후유증에 시달리는 멤버들은 새벽 4시에 실시간 채팅을 하기도. 이날 시간 요정으로는 피에스타의 차오루가 등장했다. 차오루는 캐리어를 들고 왔고 중간에 가지 않고 멤버들과 밤샘에 동참했다. 이수근은 빵집에서 우유를 나르는 일을 도우며 빵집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다. 이어 차오루가 불침번을 섰고 이어 김종현과 정형돈이 함께 줄을 섰다. 이에 김종현은 아재 유머를 준비했고 제빵왕 김탁구가 싫어하는 개그는 빵 터지는 개그라고 아재 개그를 펼치며 정형돈을 흡족하게 만들었다. 정형돈 역시 아재 개그로 화답했고 두 사람은 배꼽을 잡고 웃었다. 이어.